반갑습니다. 이 앞에서 오가피를 하시고 소금을 하시고 제주를 또 여행도 말씀하시고 오가피 좋은 거, 소금 좋은 거, 오리 좋은 거 드시고 제주도 여행 가시면 되겠습니다. 맞죠? <laughs> 저는 우선 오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 하면 거의 다 오리는 다 아셔요. 어디에 좋은지. 우리가 나이가 먹으면서 오리는 많이 먹을수록 입에 있는 것도 뺏어 먹으라 할 만큼 이렇게 드시라 하는데, 저는 여기 오면서도 저 항상 손님들한테 말씀드리고 고객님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요. 오리를 먹기 위해서 그 머리를 어떻게 만드느냐, 내가 만드는 마음이 어떤지, 우리 고객님들한테 어떻게 해서 그걸 전달해 드려야 되는지를 항상 연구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약성을 말씀드리면 오가피나 소금이나 미드밀의 훈제나 모든 것들이 제가 오리에 들어있는 성분하고 거의 같아요. 저희 회사 이름이 해심원이거든요. 이 말을 항상 해드립니다. 해심이라는 게 저희 호기도 하고요. 이 해심이라는 게 뭐냐 하면 이렇게 가슴 깊은 곳에서 우러나는 그 아름다운 마음으로 여러분들의 기쁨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제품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오리는 제가 만들면서 항상 하는 게 이거를 드시면서 건강한 생활을 하셔야 되는데 어떻게 만드느냐, 그게 중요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저희 이제 저기 우리 실장님도 와 계시지만은 저희 실장님이 최고의 소스 전문가세요. 그러면 우리가 천연 양념을 가지고 방부제를 전혀 쓰지 않은 모든 사람들이 드실 수 있는, 아이들이 먹어도 괜찮고 노약자가 드셔도 괜찮고 뭐 젊어지고 싶은 그런 분들이 계시고 뭐 몸의 병을 없애겠다 하면 그 예방과 치료로도 쓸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리를 드시되 좋은 걸 선별해 드시고, 그리고 오늘은 제가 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올라왔는데 저는 춘천식 닭갈비를 합니다. 월드컵 하면은 보통 치킨 치맥을 하잖아, 그죠? 닭은 기름에 튀기는 걸 먹는데 저는 생각에 그런 거는 뭐 드셔도 좋아요. 근데 이왕이면 천연 양념을 한 그런 닭을 드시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오리 닭 많이 드시고 건강하시고 삶이 풍요로웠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